경기도 평택시 동삭동에 위치한 더샵지제역센트럴파크 일 단지 아파트는 이천이십 년 시월에 사용 승인을 받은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스물여섯 개 동으로 총 이천백이십사 세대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최고 층수는 이십칠 층이며 용적률 백구십삼 퍼센트, 건폐율은 십사 퍼센트입니다. 총 주차 대수는 이천육백육십칠 대로 세대당 일 점 이오 대입니다. 삼십삼 평형의 공시가격은 삼억 칠천백만 원, 보유세는 약 사십만 사천삼백 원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이십 년 당시 삼십삼 평형 매매가가 삼억 이천삼백만 원에서 최고 칠억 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했으나 최근 이천이십오 년 사월 기준으로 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액 대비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교통편으로는 평택지제역이 일 점 팔 킬로미터 거리에 있으며 판교까지 약 구십오 분, 강남까지는 약 구십 분이 소요됩니다. 교육시설로는 평택모산 초등학교 십 미터, 비전중학교 이 킬로미터, 평택여자 고등학교 구백구십팔 미터가 있습니다. 주변 상권으로는 이마트 일 점 삼 킬로미터, 하나로마트 이 점 이 킬로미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종합병원으로는 평택성모병원이 약 이 킬로미터 거리에 있으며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병원 스물네 개, 약국 아홉 개, 편의점 열 개, 마트 두 개, 학원 열여섯 개가 분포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은 지금 구조적으로 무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많은 신호들이 이를 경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와 시장 참여자들은 이를 회피하거나 억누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전국의 부동산 시장에서는 상업용 부동산 공실률 증가, 거래 부진, 미분양 적체, 피에프 대출 연체율 상승, 대출 상환 불능 등의 문제들이 복합적으로 얽혀 있으며 이는 근본적으로 고금리, 인구 감소, 수요 위축이라는 구조적 한계에서 비롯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심각한 위험은 대출에 의존한 부동산 투자 구조입니다. 상업용 부동산의 경우 대출 비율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에 달하며 이자 상환이 어려워진 건물주들이 경매 시장으로 내몰릴 가능성이 매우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금리가 고점에서 장기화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지금 고정비용이 큰 상업용 자산은 순식간에 부실 자산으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체율 상승과 자산가치 하락이 맞물려 저축은행과 건설사 등 금융시스템 전반의 위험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이 구조적 문제에 대해 단기 처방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피에프 부실을 막기 위해 정책 자금을 투입하고 부동산 가격 하락을 억제하기 위해 토지거래허가제를 해제했다가 다시 묶는 식의 비일관적 개입은 시장의 신뢰를 훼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부의 개입은 단기적으로 부동산 가격을 떠받치고는 있으나 시장 가격을 왜곡시켜 궁극적으로는 더 큰 하락폭을 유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부동산 수요 측면에서도 한계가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예컨대 강남 삼 구 아파트는 약 삼십만 채인데 삼십억 원 이상의 순자산을 가진 가구는 전국적으로 이십이만 가구 정도에 불과합니다. 심지어 삼십억을 가진 사람이 삼십억짜리 아파트를 사는 것은 극히 드뭅니다. 결국 이 수요의 상당수는 영끌, 즉 무리한 대출에 기반한 투기적 수요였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수요는 고금리와 경기 침체 상황에서 지속될 수 없습니다. 중심지는 가장 늦게 무너지지만 결국 무너집니다. 일본 부동산 시장이 천구백구십 년대 초 버블 붕괴 이후 삼십 년간 침체에 빠졌던 것처럼 한국 또한 부동산 자산에 과도하게 의존한 경제 구조가 무너질 경우 장기적인 저성장과 디플레이션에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국도 이를 교훈 삼아 스스로 헝다그룹을 무너뜨렸고 에이아이와 첨단 산업으로 구조 전환을 시도 중입니다. 반면 한국은 여전히 건설사, 금융사, 고가 부동산 소유자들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 시장 붕괴를 억누르고 있으며 정부가 인기가 떨어질 정책은 꺼내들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부동산 거품을 더욱 키우며 거품이 터질 경우 금융 시스템 전체를 위협하는 폭발력을 지니게 됩니다. 이는 단지 자산 가격의 하락이 아니라 금융 위기와 경제 전반의 붕괴로 이어질 수 있는 매우 위험한 상황입니다. 결국 지금의 상황을 종합해보면 부동산 가격은 크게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거스를 수 없는 구조적 흐름이며 그 하락이 늦춰지면 늦춰질수록 그 충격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고통을 최소화하려면 지금이라도 부동산 가격 하락을 용인하고 연착륙을 유도하는 정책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한국은 일본보다 더 긴 침체에 빠질 수 있습니다.